여러분, 연극부 여러분, 의상부 여러분, 지금은 이 교시입니다. 십 분 시간이고요. 한 팀을 밖으로 밀어내서 끝까지 살아남은 사람이 있는 팀이 승리하는 겁니다.
차차차차차차차차차차 살아있네 유상무 차차차차차.
연극이 끝나고 나면 쳐줘.
직접 쳐줘.
그냥 달려가 나 지금. 어? 이리 와. 그냥 확 밀어갖고 세 명 떨어뜨린다 그냥. 어?
일 라운드 준비.
잘 버텨야 된다.
야, 종국 형 잡아줘.
어, 그냥 확 잡아줘 그냥. 어? 밀어버려 그냥.
민효린 나와! 민효린 나와! 붙자! 한번 붙자 민효린! 나와!
나부터 붙여주지. 민효린 나와!
나와 와 숨지 말고.
우리의 밭다리를 걸어주지. 진짜 옛날 호동이 형이 했을 때 되게 무서운데.
야, 호동이 형 이런 거 잘했는데. 호동이 형 정말 이런 거 잘. 호동이 형이 옛날에 얘 뒤집기로 넘겼거든.
종국이 형이.
종국이가 넘겼나? 아, 네가 넘겼구나. 네가 넘겼구나. 나 정도는 쉽게 넘기겠다? <laughs> 호동이 형을 넘겼니?
저쪽에 수로가 나와야 되는 거 아니냐?
아, 우리는 저 총알바지 하나 있어야 돼.
아, 형. 아, 총알바지라뇨. 지금 앞장서가지고 형 내가 지금. 형 내가 지금.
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 살아있네 김종국.
자, 자, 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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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겁먹지 마, 우빈아. 겁먹지 마. 종국아, 앞으로 나와. 아, 근데 잠깐만. 아, 왜 내가 맨 앞에 나서? 아, 잠깐만. 아니, 나보다 체격 조건 훨씬 좋은 사람들이. 아, 내가 상황을 보니까 그러네? 아니, 나보다.
아, 겁쟁이.
아, 야, 진짜 국정이만 없으면 그냥 볼링 야, 야, 야.
아, 영국보 왜 이래 정말. 아, 영국보.
아, 쟤는 되게 만만해, 니네.
자, 이 라운드 시작하시죠.
일 대일로 합시다.
아, 너 게리야?
네! 자! 야,
종석아, 게리 보통 아니다. 게리 춤 좋아.
개인전이에요?
아니, 그냥 뭐.
개인전 맞는 거죠? 어, 잠깐만. 어, 키가 너무 큰데? 좋아, 괜찮아.
아, 이거, 어, 이거. 아, 이거, 어, 이거. 아, 이거, 어, 이거.
야! 아, 그러지 마라.
그러지 마라 그랬잖아.
야, 올킬! 게리! 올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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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얘 유도했잖아. 야, 야, 올킬!
게리가 힘이 좋아. 어?
괜찮아.
어, 이거 뭐야? 야, 야, 이리 와.
올킬! 올킬!